지난 수년 동안 한국을 한 번도 찾지 않았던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이 최근 긴급으로 한국을 방문해 한국에 중국을 도와달라 한다는 충격적인 이유가 밝혀졌습니다. 중국을 무릎 꿇게 만든 한국의 강력한 한방이 공개됐기 때문인데요. 지금부터 이 놀라운 소식 최고수익률 채널에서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은 이천십사 년 칠월 이후 무려 팔 년 동안 한국을 단 한 번도 찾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최근 취임식 참석차 서울을 찾은 왕치산 중국 국가부주석은 서울 용산 대통령실에서 대통령님의 리더십하에 발전하고 나라는 태평하고 백성은 평안하길 축원한다 라는 시 주석의 말을 전하며 양측이 편한 시기에 윤 대통령이 중국을 방문하는 것을 환영하고 초청한다 라고 밝혔습니다. 시진핑 국가주석의 오른팔인 국가부주석을 직접 보내서 이렇게 한국 대통령을 중국으로 직접 초청한 것은 너무나도 이례적인 일인데요. 이뿐만이 아니라 한국 측은 이를 수용하는 대신 시 주석의 방한을 고대한다 라고 답변했습니다. 한국과 이야기를 하고 싶다면 중국의 국가주석이 직접 한국을 찾으라는 것인데요. 중국 전문가들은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이 현재 중국의 강력한 봉쇄 조치가 끝나는 시점에 한국을 방문할 것이라 전했습니다. 중국이 이렇게 그동안 절대로 꺾지 않았던 자존심을 다 버린 채 한국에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는 너무나 충격적이었습니다. 가장 중요한 이유 중 하나가 바로 동남아, 그 중에서도 필리핀이었습니다. 최근 필리핀에서 독재자의 아들이 대통령으로 당선됐습니다. 필리핀 차기 대통령에 당선된 독재자의 아들 페르디난드 마르코스 전 상원의원이 과거사에 대한 비판을 의식해 본인의 행동을 보고 평가해달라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십일 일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마르코스는 전날 당선이 사실상 확정된 뒤 전 세계가 나의 조상들 대신 행동을 보고 판단해달라 라고 말했다고 대변인인 빅 로드리게즈는 전했습니다. 로드리게즈는 대선 결과에 대해 모든 필리핀인들과 민주주의의 승리라면서 지지 여부를 떠나서 모든 국민을 위한 대통령이 되겠다는 마르코스의 약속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마르코스는 지난 천구백육십오 년부터 천구백팔십육 년까지 장기 집권한 독재자 고 페르디난드 마르코스 전 대통령의 아들인데요. 마르코스 전 대통령은 정권을 잡은 뒤 칠 년이 지난 천구백칠십이 년부터 천구백팔십일 년까지 계엄령을 선포해 수천 명의 반대파를 체포하고 고문하고 살해하면서 악명을 떨쳤습니다. 이에 시민들이 천구백팔십육 년 시민혁명인 피플파워를 일으키자 하야한 뒤 하와이로 망명해 삼 년 후 사망했습니다. 마르코스는 대선 출마 후 소셜미디어를 통해 과거 선친의 독재 행적을 미화하는 전략에 치중하면서 지지율 고공행진을 이어갔고 결국 이번 대선에서 승리했는데요. 마르코스의 당선이 확정되자마자 중국은 너무나도 기뻐했습니다.
마르코스 대통령 당선자가 친중 성향인데 비해 미국에는 악감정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는 남중국해 영유권 분쟁에서 사실상 중국 편을 드는 등 친중적 행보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에 비해 미국에는 구원이 있습니다. 미국 법원은 지난 천구백구십오 년 아버지 마르코스 전 대통령에게 독재로 인해 피해를 본 사람들에게 이십억 달러의 배상금을 지불하라는 명령을 내렸습니다. 마르코스 일가는 이 판결에 불복해 이후 미국 출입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미국과 관계가 당연히 소원해졌겠죠. 이에 비해 마르코스 당선자는 친중적입니다. 이천십육 년 국제중재재판소는 중국의 남중국해 영유권 판결에서 필리핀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그러나 마르코스는 선거운동 중 인터뷰에서 중국이 그것을 인정하지 않았기 때문에 판결이 효력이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이어서 중국의 입장을 이해한다 라며 중국과 견해 차이를 해결하기 위해 양자 간 합의를 모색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그는 더 나아가서 서필리핀해의 천연가스 및 석유 개발을 위해 중국과 협력할 용의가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이뿐만 아니라 야심찬 인프라 프로젝트를 위해 중국으로부터 투자 유치를 열망하고 있습니다. 특히 그는 청소년기 중국 여행에 나서 매우 좋은 추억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그는 열여덟 세 때 어머니 이멜다 여사와 함께 중국 베이징을 방문했고 그는 마오쩌둥 주석을 직접 만났으며 이는 그에게 평생 남을 추억이 됐습니다. 삼성을 포함한 글로벌 기업들이 빠른 속도로 중국에서 생산 공장을 다른 국가로 옮기는 가운데 미국과 동맹국들의 강력한 제재로 중국 경제는 너무나 빠른 속도로 추락하고 있습니다. 한때 칠 퍼센트를 상회했던 중국의 지디피 성장률은 올해 사 점 삼 퍼센트로 폭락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는데요. 시진핑은 현재 초비상사태에 빠졌습니다. 올가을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은 삼 연임을 노리고 있는데요. 전문가들은 시진핑이 이번에 중국 경제 성장률을 다시 끌어올리지 못하면 삼 연임은 물 건너갔다고 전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중국에서 저렴한 제품을 만들어 미국 등에 수출하는 방식을 통한 중국식 성장 시대는 이미 끝나버렸기 때문에 새로운 곳에서 성장 동력을 찾아야 하는데 중국의 야심찬 프로젝트 일대일로는 이미 완전히 실패했습니다. 중국이 이천조 원 넘게 돈을 투자하며 아프리카국들을 대상으로 일대일로 사업을 벌였는데 중국의 예상과는 달리 아프리카국들이 돈을 못 갚겠다며 파산을 신청해버리는 바람에 중국은 말 그대로 완전히 폭망해버렸습니다. 이에 중국 내 시진핑의 입지가 땅바닥까지 추락한 상황인데 현재 중국의 유일한 희망이 바로 동남아시아에서 중국의 영향력을 강화하고 이를 통해 돈을 버는 방법입니다. 이 때문에 이번에 필리핀에서 친중 인사이자 독재자의 아들 마르코스가 당선된 것과 관련 중국은 웃음을 감추지 못하고 기뻐했는데요. 이 중국의 마지막 희망마저도 한국 때문에 날아갈 위기에 처했습니다.
중국이 간파하지 못했던 부분은 바로 이번 필리핀 대통령 선거의 본질이었습니다. 놀랍게도 이번 필리핀 대통령 선거는 누가 필리핀 내 한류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느냐 였습니다. 역사상 어느 나라에서도 이런 대통령 선거는 찾아볼 수 없었는데요. 대선 토론을 하는데 대선 후보자들은 자신의 공약에 대해 자세하게 설명하는 대신 나는 비티에스의 열렬한 팬이다. 나는 한국 드라마 닥터스를 즐겨본다. 나는 일이 끝나고 집에 오면 소주를 즐겨 마신다 등 한국 관련 이야기만 했습니다. 더 놀라운 점은 필리핀 시내 곳곳에는 필리핀어 대신 이렇게 한국어로 쓴 대통령 후보들의 광고판으로 도배됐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놀라운 일이 필리핀에서 일어난 이유는 보시면 이천십이 년 구백이십만 명이었던 전세계 한류 팬 수는 십 년 사이에 열일곱 배가 늘어난 일억 오천육백육십만 명으로 증가했고 이 중에서 필리핀에서의 한류 팬 증가율이 세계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 일각에서는 필리핀 인구 일억 일천만 명 중에서 사십 퍼센트인 사천사백만 명이 한류 열성 팬이고 칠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칠천만 명이 한국을 전세계 국가들 중 가장 좋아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렇다 보니 한류 팬들의 마음을 잡는 자가 곧 필리핀 대통령이 되는 특수한 상황이 만들어졌고 전세계 어디에서도 보지 못한 특이한 선거가 치러졌습니다. 자, 그런데 한국이 이렇게 필리핀뿐만 아니라 동남아시아에서 엄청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다는 점을 캐치하고 대중국 견제용 국제기구 아이피에프를 만들어 한국에 주도국에 준하는 지위를 줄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늦어도 이번 달 이십삼 일 전에는 한국의 아이피에프 공식 가입 소식이 전해질 전망인데요. 필리핀 대통령으로 당선된 마르코스가 한미연합이 아닌 중국을 선택하게 된다면 감당할 수 없는 필리핀 시민들의 대규모 시위가 일어나 탄핵될 수 있다고 주요 외신들은 전했습니다. 한국의 문화뿐만 아니라 경제성장 방식과 깨끗한 정치 문화를 존경한다고 소리쳤던 마르코스 대선 캠프가 당선 후 한국을 버리고 중국을 택하게 되며 선거를 위해 필리핀 내 한류 팬들의 사기를 친 꼴이 되기 때문에 필리핀 국민들은 분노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이미 필리핀에서는 삼십육 년 전 축출된 독재자의 아들이 대통령에 당선됐다며 대규모 시위가 일어나기 시작했는데요. 삼천만 명에 육박하는 필리핀 내 한류 열성 팬들의 시위에 합류하게 된다면 필리핀은 국가 마비 상태가 되어 마르코스 대통령의 탄핵은 불가피해집니다. 미국은 다른 동남아국들도 모두 중국을 견제하는 아이피에프에 가입시키려 하고 있습니다. 어제와 오늘 미국에서 동남아시아 국가연합 특별 정상회의가 열렸는데 여기에 친중 성향으로 알려진 태국의 뿌라윳 총리까지 참석한 것으로 전해졌고 이 자리에서 미국은 동남아 국가들의 파격적인 제안을 하며 아이피에프의 가입을 유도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때문에 사실상 필리핀이 중국의 마지막 희망이었는데 이 마지막 희망마저 한국 때문에 완전히 무너진 것이죠. 오늘도 감사합니다. 최고로 멋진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